안녕하세요, 홍길순TV입니다. 아이들 지금 단기 방학이라서 조금 길게 쉬는데 아이들이랑 여기 향긋한 아카시아 꽃을 따러 왔어요. 저희가 오늘 이 꽃을 따가서 뭘 할지 궁금하시죠? 아이들과 한가득 따서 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꽃 따러 갈게요.
어디 있는지.
저희가 오늘 여기 아카시아 꽃을 딸 건데 이곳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곳에 피어있는 아카시아 꽃인데 저희가 작년에도 여기서 꽃을 따서 갔었거든요. 올해도 한 주머니 따가지고 갈게요. 자, 따따. 지금 꽃 따고 있어.
응.
떼지는 아파.
아파.
가시 안 찔리게 조심해.
근데
좋아? 향긋해? 저희는 향긋한 아카시아 꽃 저도 이제 열심히 딸게요.
향기로워.
작년에 한번 꽃 따봤다고 제법 잘 따요. 그래도 여전히 가시에 찔려가면서
한 10분도 안 지났는데 이 정도야.
보자. 와, 아직 더 따야 된다.
맞아, 우리 이것보다 더 많이 했어.
작년에 기억나?
응, 한 요게 절반 정도 했지 않아?
그래? 그러면 빨리 부지런히 따. 여기 있네. 엄마가 나무 내려줄게. 아야.
아, 여기 있다. 잠깐만.
응.
어. 어. 하나.
조심해. 오, 많이 땄다.
응.
잠깐만, 이제 저쪽 나무로 가. 아야, 따가 따가 따가.
엄마 괜찮아.
뭐라고?
냄새 좋은데?
아카시아 향기 좋아?
응. 근데 꽃이 핀 게 냄새가 좋아.
어. 그렇지. 근데 우리가 쓸 거는 살짝 몽울이 져 있어도 괜찮아. 자, 됐어. 이제 놓는다.
아, 나 더 딸래.
됐어.
빨리, 나 집에 갈 거야.
꽃 따는 거 재밌어? 꽃 따는 따따. 자, 이분은 따다가 부상당했어요. 가시가 박혀 있어서 빼야지 될 것 같아요. 많이 아프대.
엄마 파리, 파리, 파리.
됐다. 가자.
그래 봐.
아카시아 꽃 저희가 한 20분 정도 땄거든요. 여기 노란 봉투에 반 봉투 정도 꽤 묵직해요. 이만큼 따서 이제 집으로 돌아갈 건데요. 뭘 만들지 궁금하시죠? 아카시아 향 진짜 좋다. 오, 저거 뭐지? 쟤는 냄새 많이 나거든.
아, 저거 그 노래.
노린재. 아직도 미련을 못 버렸어? 너무 많으면 엄마 그거 다 할 통 없어, 큰 거. 저희가 아카시아 꽃을 따왔는데 얼마만큼 따왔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뜻하게 좀 부어줘.
우와, 많다.
우와, 많지? 아카시아 향도 굉장히 좋거든요. 저희가 할 거는 일단 꽃을 요 줄기에서 다 따야 돼요. 따따 저번에 꽃 따봤지? 어떻게 따야 돼? 그렇지. 응. 그렇지, 나경이처럼.
와, 나 해.
저희가 따온, 엄마도 해? 알았어. 저희가 따온 꽃을 이렇게 줄기에서 꽃만 다 떼내야 돼요. 저도 아이들과 같이 꽃을 따낼게요. 또 밀크 주나?
아니요.
아이들과 앉아서 한 10분 정도 하니까 꽃을 이렇게 다 땄거든요. 이렇게 딴 꽃은 물에 한번 헹궈주는데 식초를 넣어서 5분 정도 담궈뒀다가 물기를 될 수 있으면 많이 깨끗하게 좀 빼주는 게 좋아요.
예쁜.
향기가 어때?
엄마도 냄새 맡아봐.
향 진짜 좋다, 아카시아.
엄마 냄새 맡아봐.
자, 이렇게 떼서 온 꽃을 물에 담궈서 식초를 넣어가지고 한 5분 정도 담가 둘 거예요. 살짝 살짝 너무 세게 만지면 안 돼. 5분 정도 후에 그대로 건져서 물기 깨끗하게 빼줄게요. 저희가 따온 아카시아 꽃을 하나씩 떼서 물에 한번 담궜다가 7시간 정도 물을 뺀 것 같아요. 이리저리 돌려가면서 물을 다 뺐고 이제 이 꽃으로 제가 아카시아 꽃청을 담을 거예요. 청 담는 거는 기존의 매실이나 이런 것과 동일하게 설탕과 꽃 무게 1:1 비율로 켜켜이 쌓아서 90일 정도 후에 꽃을 다 건져내고 유리병은 깨끗하게 씻어서 바짝 말려둔 것이고요. 여기에 꽃, 설탕, 이렇게 꽃과 설탕 층층이 이렇게 쌓아서 가득 채웠고요. 마지막에 조금 설탕을 더 넣어서 이렇게 덮어주도록 할게요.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카시아 꽃인데 작년에 우연찮게 접하게 된 아카시아 청 때문에 올해는 아카시아 꽃이 피기를 기다렸었어요. 꽃 양이 많아가지고 올해는 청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늦은 여름까지 향긋한 아카시아 꽃 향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카시아 꽃청 담기 끝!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세요.